코스피는 다시 이천이백 선이 붕괴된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늘 투자자분들 투자 전략 세워보시자면은 어떻게 좀 흐름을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네. 음, 지금 코스닥을 한번, 음, 차트를 한번 볼게요. 어, 어, 지금 일 분상에 지금, 음, 정배열이 나왔다가 어저께 다시 지금 역배열 빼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에, 지금 일 분, 삼 분, 오 분, 음, 음, 여러분 분봉을 잘 보시면은, 어, 다시 한번 역배열이 다 같이 나와야 돼요. 지금 삼십 분, 육십 분은, 음, 현재, 에, 역배열을 한번 다시 한번 좀 빼보려, 빼려고 하는 모습이 좀 살짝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전장은 힘이 약하나, 아, 오후장에 들어서는, 음, 다시 한번, 어, 힘을 내지 않을까. 지금, 음, 어, 조금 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삼인데 조금 더 내려올 수는 있어요. 어, 일 점 육까지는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점차적으로 오후장을 들어서면서, 어, 다시 한번, 어, 이 마이너스 부분을 줄이거나, 어, 생각 외로 플러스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요. 어, 시장은 지금 개인들이 지금 들어와서, 어, 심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아, 지금, 음, 코스피 같은 경우 팔백, 팔백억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 요 정도 금액은 언제든지 변화를 줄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을 거라고 좀 보고요. 만약에 오늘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힘이 세게 들어오지 않을까, 한편으로. 그래서 시장을 좀, 음, 억누르는 외국인이나 기관에 대해서 방어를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어, 조금 더, 어, 지금 일 점 사일 다, 어, 코스닥은 빠지고 있는데, 일 점 육 선에서 그 안에서는 놀다가 다시 우상향으로 틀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요. 오늘 전반적인 지수는, 음, 음, 눈치장이라고 보고, 어, 큰 폭의 하락은, 음, 뭐, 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의 하락은 저는, 어, 나올 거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대신에 내일장, 어, 미국장을 이제, 에, 씨피아이 결과가 나와야 되겠지만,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시장이, 어, 상승 요인이 되냐 안 되느냐 중요한 장인데, 일단, 어, 오늘 밤에 뉴스를 보고 내일 시장을 한번 보면 어떨까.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미국장도 내일, 오늘은, 어, 오늘은 씨피아이가 어저께 발표라고 저는 생각했었는데, 에, 씨피아이가 오늘 발표하는 걸로, 어, delay 됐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해서, 어, 밤, 음, 미국 시장을 보고, 어, 우리나라 시장도 변화가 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어, 음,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좋아질 거라는 거. 어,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